안녕, 파란별이에요. 오늘은 통영에서 욕지도로 캠핑을 갈 거예요. 출발할게요. 이제 욕지도로 들어가는 배를 타러 가는 중이에요. 출발 시간이 한 시여서 바이크들 실으러 조금 일찍 가고 있는 중이에요. 벌써부터 배가 고파가지고 맛있는 것도 사서 배를 타야겠어요. 바다에 오니까 낚시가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낚시 많이 어렵나요? 오늘도 욕지도를 향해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우! 저희는 온라인으로 예매를 하고 왔어요. 이륜차는 현장에 와서 발권을 하는 거래요. 매표 완료. 매표하고 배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선착장 근처에 있는 충무김밥을 포장해서 점심으로 먹기로 했어요. 매표소 직원분께서 추천해주신 가게로 한번 가볼게요. 꾹!
충무김밥 저희 세 개만 포장해 주세요. 바로 나오는구나.
충무김밥 구매 완료. 배 타러 갈게요. 우. 아, 나 너무 떨려요. 선착 완료. 설렌다. 충무김밥이랑 같이 먹을 라면 사러 가야겠어요.
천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야무지게 먹어.
깍두기 하나랑 이거 또 꽂아가지고.
근데 충무김밥이 왜 충무김밥이야?
원래는 통영이 충무시랑 통영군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충무시가 통영이랑 통합이 되면서 아직도 이 충무김밥으로 부르고 있다고 하더라고.
응. 음, 별거 없는 비주얼인데 맛있어.
음.
맛있지? 배고플 때 먹으니까 눈물 나게 맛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 먹었어요. 짱맛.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내렸어요. 욕지도에 도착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늘 바로 아래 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캠핑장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우, 캠핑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약했어요.
하루에 다 못 오지야.
하루에 왔어요.
새벽에 시작해.
네, 새벽에 출발했어요.
우와.
<laughs>
여기가 저희의 자리입니다. 이 난간 너머에 바로 바다가 있어요. 피칭부터 바로 하겠습니다. 피칭 완료했습니다. 여기 캠핑장에서 대나무로 하는 낚시 체험이 있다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낚시가 해보고 싶었는데 한번 체험을 해볼까 합니다. 가볼까요? 고! 잡을 수 있을까? 우리가? 낚시 한 번도 안 해봤잖아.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엄청 많이 잡으면 어떡해?
사장님, 저희 대나무 체험하고 싶은데 조금 기다리세요. 네. 받았어요, 대나무.
대나무 낚싯대.
이건 서비스래.
이거 뭐야? 새우?
새우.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이거 물고기 아래 엄청 많은데?
오, 진짜.
보이지? 뭐야?
오, 보인다.
여기다 넣으면 나오겠어.
<laughs>
제가 물고기를 좀 무서워하는데 작은 물고기만 잡히는 것 같아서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들어간다.
응.
뿅. 여기는 안 되겠어. 옮기자.
어, 벌써?
특이한 낚시 방법.
어, 벌써 물잖아. 어, 걸렸다. 잡았어.
어? 어머머머.
어머, 잡았어.
어머머머. 잡아버렸어요? 아, 어떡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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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씨. 아.
놓쳤어요. 놓쳤어. 이게 무슨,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된 건가? 다 떼갔어.
다 없어?
응. 아.
<laughs>
물고기는 못 낚았는데 긍정이는 낚았어요. 해봐.
응. 뭐야 저기 보이잖아. 오, 잡았다. 오, 들어 들어 들어.
어, 어, 예, 오, 에?
크다. 참치를 잡을 거야.
참치?
어.
완전 바로 달려들어.
응. 오, 힘이 세.
어? 어.
잡았어요.
와.
할 거야? 뭐, 뭐, 뭐 잡을 거야, 별이는?
큰 거, 큰 거.
어떻게 된 거야? 그냥 가만 놓으면 나오던데.
온다.
응. 오, 잡았다.
어, 뭐야?
오.
무서워요. 잡았어요.
<laughs>
아! 대나무 낚시 잘 즐겼습니다.
재밌었다, 그지?
그래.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가보려고요. 잡은 물고기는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이제 장 보러 가려고 하는데 욕지도에 고등어회가 맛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고등어회를 포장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꾸! 고등어회 포장 중. 나 봤어! 난 물고기 안 되겠어.
회도 못 먹겠네, 별이 그럼.
회는 맛있지. 포장 완료. 이제 돌아가서 먹을 준비를 해볼게요. 꾸! 오늘 메뉴는 고등어회랑 어제 구매했던 가리비와 소라예요.
뿔소라.
고등어회는 방금 썰어주셨는데 빨리 먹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먼저 먹도록 할게요. 오늘의 한 잔 욕지도 고구마 막걸리입니다.
고생했어요. 짠.
음, 완전 맛있다.
와.
음, 하나도 안 비리네.
음.
오늘 낚시 어땠어?
엄청 해보고 싶었거든? 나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낚시가.
지금은 낚시를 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좀 사라졌어. 가리빙.
맛있어?
맛있어!
음. 짠! 다 먹었어요. 저희는 이제 내일을 위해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여러분 good morning. 욕지도에서의 아침이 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새벽부터 비가 엄청 많이 오다가 지금은 좀 약하게 오고 있어요. 비가 잦아든 틈을 타서 준비하고 철수할게요. 꾸. 끝! 철수 완료하였습니다. 캠핑장을 떠나서 욕지도의 짬뽕을 먹으러 가볼게요. Go go! 오늘 점심 먹을 곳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입니다. 이거지! 고추 추가.
새우 왕 커요. 매워. 맛있어.
면이 맛있다.
응.
아, 잘못하면 속 쓰리겠는데? 와, 제대로네. 사장님, 저희 공깃밥 두 개만 주세요.
와, 맛있다.
다 먹었어요. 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욕지도에 오셨을 때 매운 거 좋아하시면 욕지는 짬뽕에서 불짬뽕을 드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렇다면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고고!
욕지도에는 출렁다리가 세 개 있는데 지금 가는 곳이 그중 하나를 보러 가는 거거든요. 얼마나 출렁거릴지 기대가 됩니다.
짠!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보러 가는 출렁다리는 이곳에서 여기까지 걸어가야 합니다.
가자.
가찔하네.
경사가 왜 이렇게 높아?
잘 가.
후, 굴러가 볼까?
<laughs> 그래? <laughs> 아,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아. 그럼 일로 가면은 그거네. 다른 출렁다리 있는 거네.
맞아. 헉, 저기 보인다!
저거 근데 출렁 거릴라나? 여태까지 출렁다리 갔을 때 막 이렇게 출렁출렁 하는 데가 없었어가지고.
예. 어. <gasps> 어. 와. 아! 어떡해? 어떡하지? 이거 역대급이야. 어. <laughs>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높아요. 어. 에. 어, 진짜 높아. 역대급이야. 와우. 저 출렁다리를 건너오면 이렇게 멋있는 경치가 있답니다. 여러분, 멋진 출렁다리 잘 봤습니다. 정말 감동적이게 멋진 풍경이에요. 이제 저희는 욕지도의 카페를 찾아보니까 욕지도 할매 바리스타라는 카페를 발견했어요. 그곳에 가가지고 한잔 해보겠습니다. 고고.
<laughs>
어떡해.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다른 곳으로 왔습니다. 어, 이거 귀엽다.
진짜 고구마가 생겼네.
여기가 욕지도에서의 마지막 행선지일 것 같아요. 가짜 고구마가 아니야. 진짜 고구마. 다시 통영으로 돌아가는 배가 네 시 반이어서 시간 잘 보내다가 배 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통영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배 타요. 꾹. 잘 있어, 욕지도씨. 명당을 꿰찼습니다.
이따 봐.
통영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서울 갈 때 봐요. 안녕. 맛있는 거 먹어요. 꾹!
여러분, good morning. 오늘은 서울로 돌아가는 날입니다. 아침 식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먹으러 가는 아침은 시락국이라는 음식인데 시래기국의 방언이래요. 숙소 사장님이 추천을 해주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도착했어.
여기입니다. 와, 아, 너무 맛있어. 이게 왜 고부로? 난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엄청 맛있는데?
음. 완전 칠천 원의 행복이다.
음.
음! 다 먹었어요. 짱맛. 서비스.
그래.
와, 시락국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빠도 맛있게 먹었지?
완전 맛있게 먹었지.
저희는 이제 서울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시간 걸리는 줄 알아?
얼마나 걸려?
여덟 시간 반.
가보자. 꾸. 출발했습니다. 지금 내비게이션에 아홉 시간이 좀 넘는다고 나오고 있거든요. 와우. 오늘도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시간 반 정도 남았고 해가 지고 있어요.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어두워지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안전하게 잘 도착하였습니다. 이번 캠핑도 너무 즐겁고 재밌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